이거 골고루 쓸 것 같아요. 탈론 배님 아니요, 저 이 아이디 저랑 계약님이랑 둘 다 most E 안 만들기로 했어요. 이거는 아 내가 씨에스 돌로 쳤으면 원래 지금 티암에 나와야 되는데 너무 많이 놓쳤다. 나이스.
어, 섹시.
어, 아, 이게 이 맛에 감전 드는 거였지. 아, 아니 어디 막 마땅히 막 풀 데가 없네.
이게 뭐야?
이거 이즈 제가 톱날에 나왔으면 그냥 잡아봐도 되는데 톱날 안 가고 그냥 이거 신속 가가지고 이게 무조건 부족하거든요. 일템 안 가고 이거 가서 어? 평타 먼저 치고 이런 식으로.
나이스.
나이스.
어.
이런 식으로 이즈 같은 거 좀 이런 물몸 체프 잡을 때는 감전이 한방딜이 세긴 세서. 이겨봅시다. 제가 좀 더 빨리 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십 분인데 내가 이백이면은 생각보다 많이 잘 못 돌아다니긴 해가지고.
좋았어요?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죠. 아, 나 알고 있구나, 친구. 나 오는 거.
어, 예리하네. 이거를 야, 양념 해주시고. 가서 쌍드랑 망한시.
와달라면 와야지.
딸이 판수 좀 있어야 돼요. 오백삼?
유지시켜놓고 W Q평 passive.
이거 올리고. 이게 이킬 신발 나오면 아트 스킬 샷이 피하기 굉장히 쉽고 이렇게 맞추기 쉬워요.
이거 이런 식으로 W 한 대 맞춰놓고 풀 큐알평으로 잡아주고 이거 bottom 살짝 봐줄게요. 아, 괜찮겠다. 아, 이거 근데 bottom이 좀 많이 힘들어 보인다.
어우, <laughs> 어, 잠깐만, 얘들아.
어, nice nice.
나이스.
마이 화이팅, 마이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이, 마이, 마이. 어, 그냥 빠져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카르마가 지금 신경질이 좀 많이 나 있네.
그러게요. 마이 친구 이거 다시 한번.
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돌아오는 거 맞추고.
아트텔, 아트텔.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요.
아트 노공이긴 해요.
궁 있나요?
노공, 노공. 노공 아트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아, 마이 스킬 쿨 안 도나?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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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솔로. 까비, 아.
까비. 알파쿨 돌 줄 알았는데.
그럼 그냥 쭉 밀걸. 아쉽네.
까비 까비. 아, 뭔가 감전이 뭔가 왜 이렇게 딜이 한 틱 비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 아, 그냥 템이 안 나와서 그런가? 아, 근데 진짜 한 번에 폭딜 들어가는 거 세기는 센데 뭔가 흡족스럽죠. 어, 깜짝이야. 아트 아직 아래에요. 빠질 수 있나? 이거 아트 가는데? 할 수 있나? 어이구, 와. 아이고, 저 카르마도 죽었다. 까비.
까비.
어, 마이, 마이야, 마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크다. 좋았다. <laughs>
아, 다행이다. 이러면 마이가 이거 제압골 플러스 이 킬, 삼 킬 몰아먹어가지고 좀 확 컸는데요. 마이도 또 크면은 또 좋은 챔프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하나씩 좀 잘라먹고 다녀야 게임이 좀 풀릴 것 같은 느낌이라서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 봅시다. 나이스. 힐 잘 썼다. 어, 나이스. 힐 잘 썼다, 나름.
아, 이 대 일 이기는데.
모아두고. 힐 다 빠지는 거 보고. 끝까지 빠지는 거 보고. 아, 이거 돌아오는 거 못 맞췄는데? 아, 그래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방금 혹시 얘네 스펠 빠진 거 있나요?
아, 야. 어, 힐 빠졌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스펠 빠졌어요, 미포.
아, 또 물렸어.
이러면은 다음 턴에 잡아주실 수 있겠는데? 미포 노플이면. 나이스. 내가 더 잘해볼게.
어, 나 죽겠다. 이거 나,
어, 이거 좀 멀긴 한데 버틸 수 있으려나?
얘 자꾸 죽어, 어,
어, 나이스.
아, 이거 너무 실수했다.
조금만.
탈라나? 네, 잠깐만, 풀 써서. 이거 빨아볼까요? 아니면?
일단 유미 터뜨렸거든요?
네. 어우, 쉣. 어, 언제 오셨대?
먼 길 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하. <laughs> 만들었다.
아, 나이스. 아, 너무 오래 버텨주셨다. 아, 다행이다.
아, 그래. 아, 이렇게 쉽게 끝나야 되는데.
나이스.
아, 아이고. 어, 지수님, 하이농.
어, 뭐야. 아, 걔는 저 마이크 안 들리고 있었어요?
네네. 아, 제가 말, 말씀해드릴 걸 그랬나?
어, 뭔가 이... 아, 이거, 아, 자동으로 마이크 꺼지는 그거 있구나, 지금. 평타인데? 빠지고? 안 죽나? 아, 까비. 딜 계산 한 건데 딜이 살짝 부족하네.
공이 없으니까.
까비. 아, 뭔가 오랜만에 감전 쓰니까 완벽한 그 딱 계산은 안 되네. 근데 주작도 괜찮긴 한데, 솔직히 이제 더블유 견제가 탈론이 mana가 여의치 않아가지고, 여의치 않아서 더블유를 견제하는 거 너무 비효율적이라. 아니요, 감전 원래 아예 안 쓰는데 지금 미리 연습 중이에요. 재활훈련 중이라서 다시. 아, 깜짝이야. 아니, 뭐 이렇게 당당하게 지나가. 수평, 티아멧, 감전 딜교. 손해봤죠?
오.
잡은 거 같은데? 잠깐만. 잡힐 뻔했네. 잡은 거 같은 데가 아니라. 표창 안 맞았으면 잡았겠다. 버섯 다 밟고 다니시는구나.
네, 어허. 야무지게 까는데요? 역시, 이 친구가 골드의 티모장인이거든요.
아, 좀 예사롭지 않네, 확실히. 어, 나이스. 아, 근데 우리 bottom 빠고 왜, 빼고 왜 이렇게 빨라?
어, 용 타이밍에 올라와준 거야?
뭐야?
우리 bottom?
와, 잠깐만.
근데,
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확실히 롤이 좀 상향 평준화, 상향 평준화? 가 좀 많이 된 것 같아.
음, 맞아요. 확실히 진짜 예전이랑 많이 생각을 해보면은 좀 많이 올라간 거! 어, 안 찼으면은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까비? 아니다, 아니다. 안 찼으면 내가 너무 위험했겠다. 이거 너무 도박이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제 리신님 판단이 맞았다.
우리 bottom의 운명은?
아야. 아니, 얘 딜 왜 이래? 아, <laughs> 계속 공교 하나네. 아, 왜 이래?
아, 근데 이거 이큐만 괜히 보여줬다. 이러면 그냥 계속 솔직히 타워 다이브 하면 되는데. 얘, 얘 버섯 왜 이렇게 잘 가?
나이스.
친구분이.
와, 잠깐만. 아, 나이스. 이러면 살짝 빠지고. 내가 지금 더 뭐 못해줄 텐데. 어, 얘네 왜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있어.
이런 거
아, 칼탈진 뭐야.
공이 없어도.
잡았나? 나이스.
티모 형 어디가? 버섯을 짜증나게 잘 까는데요? 아이고, 이거 안 맞았네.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애들 제드랑 에코 올라가요? 이, 아니, 제드랑, 어, 맞다, 맞다, 에코.
어, 네요. 아이고, 앞에 괜히 썼다. 아, 너무 좋았다.
어, 에코 맛있겠다.
뭐, 여기 버섯이 또 있냐? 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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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이거 먹어야겠다, 그냥.
강하다. 실수라 생각할게요. 아, 나 케이디 관리해야 되는데?
근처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그러지? 실수했다.
어, 딜 세다. 아, 아, 두 번째 판은 뭔가 되게 험난하게 이겼네, 혼자.
실수님 상대 제드가 좀 잘하는 사람이긴 하네요.
그러니까 살짝 그 최근 전적이 좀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막 이십구 킬 막 이렇게 먹던 친구라.
네, 네. 좀 많이 보신데요?
그러니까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라인전에서 뭔가 압박감이 조금, 조금 하더라고요.
오, 네.
좀 잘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요즘 골드 친구들이 골드가 아니에요. 다 너무 잘해. 라인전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상향 표준, 상향, 상향 평준화가 돼가지고.
그래도 이 정도면 제가.
안 죽었을라나? 아, 리신 자꾸. 아, 잠깐만. 얘 핑와였구나.
그리고 이게 방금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제가 이블린한테 킬까지 줬는데 이게 뭐 라인 밀어서 경험치 공유하잖아요. 이러면 top은 오히려 딴 게 이득이 아니라 손해, 손해가, 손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좋은 라인이면 라인 프리징하고 안 하는, 안 하는 게 좋은데, 참 이블린
잠깐만, 얘가 물리면. 어, 잡아서 다행이긴 한데.
야, 양학하려고 감전 넣었습니다.
음, 이블린 형이 사이에 껴버렸네. 매혹 빠졌다.
아, 핑화구나.
와, 이걸 받을 생각을 해? 미친 거야?
어, 맞, 맞았으면 빼야 될 것 같은데.
해골에서 이렇게 보고
어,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유리할 때 다시 압수하고
너, 어, 뭐야, 이블린 잘했다.
더블유 없는 타이밍에 또 쫄게 따르면 됩니다. 그리고 다 위니까 그냥 이거 지나갈게요.
나이스. 오, 뭐야, 발로 차이셨는데?
어, 아, 짜증난다.
오,
어. 아, 리신이 있구나. 오케이, 인정. 어, 야, 너. 아, 빨아들이 상당히 예사롭지가 않아.
나이스. 또 얼건 안간 이즈는 또 감정이 또 잘 잡지, 그래도.
아, 근데 계속 이렇게 일 세트씩 하네. 생각나게.
너무 빠져야 되는데.
세이지에서 하고.
어, 다행이다.
어.
뭐야, 차. 어, 이건 뭐야?
그리고 이블린
아, 잠깐만, 얘네 왜, 왜 이래? 왜 네 명이 왜 왔어?
어, 이스 견제, 이스 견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야, 다섯 명이야, 뭐야? 아, 뭐야, 이게?
네, 이런 거 가운치면 딱인데. 어때, 얘들아? 이거 시야 안 보여주고 바로 가운치면
아, 진짜 너무하다. 아, 이게 뭐야. 이렇게 급하게 안 해도 됐지 않았을까?
그니까 좀 아쉽긴 한데.
좀 기다렸으면 나머지 다 잡았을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안 보여. 아니, 뭐야.
어, 뭐야. 탈론, 탈론, 론, 탈, 론, 탈, 론, 탈.
잡을 수 있나? 이속 안 딸리나? 응?
아우, 나이스.
나이스. 이쪽으로? 붙으실 수 있나?
아, 아, 근데 이거 왜 안 빨려? 어, 나 화면 돌아가지고 그때 뻔했다.
나이스.
어, 어, 잠깐만요. 이지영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도망가세요. 저 내가 죽나?
아, 안, 안 죽을 듯. 어, 잠깐만.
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뒤에, 뒤에 있는데, 뒤에 있는데, 뒤에 있는데. 그렇지. 빨아들임. 되나? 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그렇지. 와, 딜 봐.
이.
주작이야? 주작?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아니,
어, 나이스. 저 천천히 뛰어볼게.
아, 평타.
아, 까비.
시우만 터졌으면 됐는데. 보여주나?
어,
보여주나? 오, 버티고, 오, kiting!
어, 와우.
오, 잘하네.
고수, 고수들 있네.
하여간, 와, 와, 뭐야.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우리 세 명이서 다 잡아놨어.
와우, 버스. 야무지네.
아, 나이스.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
어,
아, 이번 판 좀 편하게 게임했네요. 아니, 마음은 불편했는데 게임은 좀 쉽게 이겼다, bottom 덕분에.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